진호 머리 지나는 거 아이가? 어. 어? 지금 뭐 심각해지는데 분위기가 표정이. 어?
아직 처음 해봐가지고.
처음 해봤다고? 아닐 텐데.
이거 기능이
어.
네.
음, 음,
그래서 보시면은 뚫려 있잖아요.
음,
여기는 여기까지 이중길이 뚫어진 거예요.
근데 너무 가, 가, 가깝게 뚫으면 그게
음,
네.
이 위에 그게 턱이 짧잖아. 그래서 기, 긴 쪽으로 좀 살이 높은 쪽으로 안쪽으로 좀 파셔.
음, 음, 음.
그 피스 계속 박으면 더 뚫려가지고 그래서 이걸 조금 짧게 해주시고
짧게 하는 게 좋구나.
짧게 하고 요 안쪽으로 살이 많, 예, 그렇죠. 살이 많 쪽으로.
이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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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되네.
예. 선생님, 요즘은 세상이 이런 세상입니다. 이 보십시오. 마이크까지.
<laughs> 기자 같으세요.
호호호호 이렇게 해야겠네.
아, 역시.
다시 한번. 이거 좀 잘라갖고 올게요.
그래서 그러면 그걸 빼려면 여기는 이제 여기는 십 센티미터, 여기는 이제 팔로 오면 팔로 했는데 팔로 했는데 왜 이게 십 센티미터가 나와, 나 모르겠네.
그렇죠.
팔로 분명히 내가 재단을 팔로 했는데.
제대로 만드셔야 됩니다.
아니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하나, 이를 십일시. 그러면 여기도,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구나.
그 저금통 만드셔도 그 돈 다 흘러나옵니다. 그게 옆으로.
엄청 만들겠는데.
농업선생님, 그게 생각대로 쉽게 되면은 돈 내고 배우실 필요가 없겠죠. 그렇죠. 그게 안 되니까 배우러 오신 거겠죠. 아유, 오목선생님 진짜 뭐 있어 보입니다.
아니, 그냥 박스인데요?
아, 아니 그래도 뭔가 집 같은데?
아, 이걸 질러라서 그런가? 장사는?
아, 그냥 목조주택 지어도 되겠는데?
목재스틱 질러고 들어왔잖아요.
아,
오늘, 오늘.
이거 이렇게 음, 거기에서 반했지.
둘이 연애하는 것 같다.
아, 일요일날 내가 탑이다.
어. 어, 뭐 한다고? 어? 이러려고 뭐 한다고?
제가 탑입니다.
아, 그래?
탑 안.
어? 아, 예, 예. 의자왕 팔고 대리 넣으면 되잖아.
네?
대리.
대리 대리가 어디 있어요?
어?
너가 들어갈래?
졸지에 느된다. 어? 하고 날아간대. 그게 빠져가지고. 쭉쭉 좀 더 열어봐.
아까 오른쪽으로 다 열었거든요? 근데
왼쪽이지. 오른쪽은 감는 거고.
이렇게
반대로 해야지.
이게 이걸로 열었는데?
장, 그게 잠그는 거지. 반대로 왼쪽으로 돌려야 열리지. 꿀렁꿀렁 해봐. 어. 이게 물이 안에 물이 차 있기 때문에, 어.
네, 아직도 물이 있어요.
그렇게도 흔들어주고, 지금 그렇게 안 나오는 건 물 때문에 안 나오는 거거든.
앞뒤로? 네.
음. 공기 중에 이렇게 물이 많은 거야. 그자? 이 콤프레셔도 그 너희 집에 의자왕이 먹는 보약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지 않나?
그러고 보면 참 동물의 세계는 참 신기한 것 같아.
왜요?
닭들도 마찬가지잖아.
닭이요?
어. 그래서 거기도 장닭, 수닭들이 두 마리만 있으면 아주 맨날 피 터지잖아. 진우야, 너 너무 짜내는 거 아이가? 야, 그래 짜내면 나중에 어떻게 걸어갈라 카노? 어?
아,
어?
와, 어마어마하게 나오네.
나 아직도 물이 있어요. 아니.
적당히 짜내라.
탱, 탱크 바닥에 물이 깔렸었구나, 완전히.
네.
이거 몇 년 된 거예요, 팀장님?
이게 아침에.
쟤도 한 십몇 년 됐을걸요?
가겠어요?
제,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거의 지금 십, 저번에 대패가, 아, 스킬이, 대패가 몇 년 됐더노? 이천칠, 이천 몇 년.
대세가 한 이천칠 년, 십이 년.
얘도, 어, 얘도 그때 같이 산 거거든. 그러면 그 전에 내가 목수 생활을 시작했으니까 이래저래 어느 정도 몇 년 정도 썼는지를 나오지. 그래, 좀 소중히 다뤄줘라. 지금 내가 각도 절단기 지금 참 제끼지도 않는다, 지금. 아, 참.
노목수님 저기
전기를 어떻게 만져봤는데?
아, 저 그 원룸 할 때 처음에는 그 스위치 교체.
아, 이제 중간중간에 네가 전기선 따가지고 저 작업하면서 등 같은 거 넣어서 다 만들어 봐야 돼.
네,
저 안에 전기선하고 다 있거든. 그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다 해봐야 돼.
네, 네.
하다 보니까 이렇게.